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요, 엄청나게 큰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실내 공간에 완전 놀라실 거예요. 레인지로버 보그 SE 엘더블유비입니다. 요즘 차박과 캠핑, 오프로드에 대한 관심이 참 높아졌잖아요. 인기 굉장히 많은 차량이고요. 미리 말씀드립니다만 이 차량 사 점 사 보그 long body인데요. 중고 매물로 좀처럼 나오지 않는 차량입니다. 이 귀한 매물 구독자님께서 저희 스타카에 맡겨주셨어요. 오늘 열심히 리뷰해서 여러분께 보그 소개해드릴게요. 뿅! 자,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십오 년 십일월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고요. 신차 출시 가격은 일억 팔천팔백만 원. 와, 너 엄청 비싼 차구나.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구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감가가 거의 일억 가까이 감가가 됐잖아요. 사실은 이 레인지로버 보그는요, 신차 출고함과 동시에 감가가 상당히 많이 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어, 비엠 벤츠와는 다르게 진짜 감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신차 출고보다는 사실 중고차 출고를 권하는 차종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천십오 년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육 년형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키로수가 굉장히 짧습니다. 삼만 킬로 타셨더라고요. 정확하게 삼만 백 킬로요. 키로수가 너무 짧아서 그 차주분께 여쭤봤는데 보유하고 계신 차량이 다섯 대라서 놀러 갈 때만 탑승했기 때문에 키로수가 이렇게 짧다고 합니다. 커다랗고 레어하고 키로수도 짧고 감가도 많이 되어 있는 이 차량, 아직도 망설이십니까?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자, 이 차량 엔진룸 열었습니다. 우선요, 엔진이 굉장히 위에 있어요. 제 허리가 여기거든요. 거의 제 허리 높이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체가 길기도 긴데요, 높기도 또 굉장히 높네요. 자, 이 차량 브이팔 사 점 사입니다. 삼백삼십구 마력에 칠십오 점 오 토크고요. 어, 오프로드를 뛰는 차량이다 보니까 더더욱 엔진룸을 위에다 배치해 놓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높은 차량은 탑승할 때 발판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셨죠? 네, 옆으로 갈 텐데요. 발판도 있고요. 에어서스도 있고요. 워낙 차체가 크기 때문에 탑승객이 차에서 내릴 때 위험 상황에 노출될 수 있어서 이 하차 모니터링 시스템까지도 있습니다. 뭐랄까, 그냥 뭐 오프로드 차량의 풀옵션형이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합니다.
자, 차량 옆으로 왔습니다. 되게 길죠? 앞에서 보는 거랑은 또 다르죠, 여러분. 얘가 long body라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로 기냐면요. 원래는 전장이 기존 모델 기준으로 사천구백구십구 밀리미터였어요. 그런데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존 모델보다도 늘어난 오천백구십구입니다. 이백 밀리미터가 늘어난 부분에다가요. 그 이백 밀리미터를 어디다 몰빵을 했느냐. 특히 이 이 열 부분 뒷좌석에 백팔십육 밀리미터를 몰빵을 했어요. 그래서 뒤가 말도 안 되게 넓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저희 카메라 감독 태워볼게요. 자, 옆부분 굉장히 매끈한 라인인데요. 도어를 열게 되면 사이드 스텝이 엥 하고 나옵니다. 네, 사이드 스텝이 있어서 차체가 높지만 탑승하는데 어려움이 없고요. 그리고 이 차량 오프로드용으로도 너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커다란 차체 승차감을 좌우하는 에어서스, 어우, 정말 좋습니다. 반응 속도도 진짜 빠르고요. 야, 이 무거운 걸 이렇게 쉽게 들어올리고 내리다니. 에어서스 잠깐 보고 올게요. 뿅! 자, 드디어 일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 열 도어 크기부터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와, 뭐 이렇게 문이 커! 라고 놀랄 만큼 도어 크기 어마어마했고요. 도어의 창문 조절 버튼이 이 팔걸이에 딱 달려있는 요것도 특징이었어요. 되게 멋있게 이렇게 팔 딱 얹고 갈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트위터가 장착이 돼 있더라고요. 어, 스피커는 메르디앙 채용하고 있고요. 블랙 인테리어에 우드로 포인트를 줬는데 광택 있는 짙은 브라운 우드예요. 그리고 그 우드에도 약간 블랙이 무늬가 들어가 있는 우드라서 색상 조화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천십오 년에 출고했기 때문에 사용감 궁금하실까봐 정말 꼼꼼하게 찍어드렸거든요. 없어요. 진짜 이거 오프로드 나가신 거 맞아요? 라고 되물을 만큼 굉장히 차를 깔끔하게 타셔서 놀랐습니다. 와, 레인지로버 보그 보고 계신데 <laughs> 되게 스티어링 휠이 크게 느껴지고요. 약간 아이언맨 헬멧 같은 느낌, 특유의 레인지로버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눈에 띕니다. 모니터는 가운데 자리에 있고요. 쭉 아래쪽으로 배열되어 있는 기어봉이라던가 험로주행 관련 버튼들 이런 것들 꼼꼼하게 다 찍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차키도 함께 보여드렸어요. 어, 천장을 보게 되면은 썬루프가요. 어, 차도 크잖아요. 썬루프도 커요. 일 열부터 이 열까지 쫙 이어지는 게 요것 또한 멋스럽습니다. 자세한 옵션 사항은 차 보러 오시면 하나하나 그냥 다 보여드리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참고로 이 차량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 투를 적용했기 때문에 오프로드 성능도 굉장히 좋습니다.
견인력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찾아왔어요. 동급에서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삼천오백 킬로그램의 견인 능력이 있고요. 그리고 왜 강 깊이도 있잖아요. 강 깊이도 구백 밀리미터까지 가능합니다. 어, 그러니까 야, 이거 막 타고 막 험로 주행하고 막 물길도 막 건너고 이런 게 가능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통 오프로드, 정통 SUV 차량을 표방하고는 있지만 디지털 장비들도 어우, 나 빼놓으면 서러워 이런 장비들 정말 많거든요. 오셔서 차량 보시면 분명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서 이 차량 길어진 이유, 뒷자리가 많이 늘어난 이유, 뒷자리 공간 궁금하실 텐데요. 이 열로 저희 카메라 감독이죠. 지용 감독 보내보겠습니다. 지용아! 지용아, 어때?
와, 이게 버스인지 리무진인지 차가 이게 어마무시하게 큰 게, 어, 다리도 많이 남고 위에도 많이 남고, 야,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형님들.
네, 이 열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지용 감독이 키 백팔십에 몸무게 백 킬로그램거든요. 어우, 끄떡없이 그냥 아주 넉넉하게 머리 움직이는 모습 보였고요. 다리 공간도 굉장히 넉넉했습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 남성들도 굉장히 편하게 탑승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궁금하실 텐데요. 트렁크로 가시죠. 뿅! 아니, 트렁크에 웬 책이 한 권 발견돼가지고 네, 전차주분 제가 책 트렁크에 잘 놔뒀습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여러분 이런 오프로드 차량 구입하실 때는요. 타이어도 잘 보시는 게 좋습니다. 큰 차량 타이어는요 비싸요. 그런데 이 차량 스페어 타이어를 트렁크에 보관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요즘 스페어 타이어 없는 차량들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더 비용을 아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아, 전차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차량 보여드렸고요. 이제 다시 한번 차량 조건 정리해드릴게요. 레인지로버 보그 SE 엘더블유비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 가격은 일억 팔천팔백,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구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키로수가 삼만 킬로라는 엄청나게 충격적인 짧은 키로수라는 게 특징이고요. 저희 구독자분께서 맡겨주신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다음 주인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스타카는 연중 무휴입니다. 차 보러 오시는 날 설 당일, 추석 당일 빼고 다 가능하니까요. 여러분 시간 되실 때 멋진 차, 좋은 차, 여러분의 맘에 쏙 드는 차 보러 오십시오. 그리고 좋은 게요. 요즘 날씨 추워서 차 보러 다니기 되게 힘드시죠. 이곳 스타카는 어우, 실내 주차장입니다. 너무너무 쾌적합니다. 여름에는 냉방, 겨울에는 난방.
편안하게 여러분의 컨디션까지 지켜드리면서 꼼꼼하게 차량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눈보라 몰아쳐도 스타카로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스타카 구독자 삼만 삼천삼백삼십삼 명 이벤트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직까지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뿅!